요즘 혁신가들 사이에서 거의 뭐 교과서처럼 읽히는 책이 한 권 있거든요. 오늘 그 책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창업가들 있잖아요. 이분들한테 영감을 준 책이 뭘까 하고 찾아봤더니 정말 신기하게도 다들 똑같은 책을 꼽는 거예요. 엄청난 고난을 뚫고 성공한 그 스토리를 다들 여기서 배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의 뭐 피에스엑스 김세영 대표나 마이리얼 트립 이동건 대표, 또 실리콘밸리의 구글 미키 김 전무 같은 분들한테 인생책이 뭐예요 하고 물으면 약속이나 한 듯이 똑같은 대답이 돌아온다는 거죠. 바로 나이키 창업자 필 나이트가 쓴 회고록 슈독입니다. 자, 그럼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모든 게 어떻게 시작됐는지 한번 볼까요? 이 거대한 이야기의 시작은요, 그냥 뭐 좋은 직장 구하는 게 다가 아니라 진짜 내 인생을 살고 싶다고 외치던 스물네 살짜리 청년이었어요. 때는 천구백육십이 년, 필 나이트는 스탠포드를 막 졸업한 어찌 보면 평범한 청년이었죠. 근데 이 사람 머릿속에 미친 생각이 하나 있었던 거예요. 아니, 왜 운동화는 다 비싼 독일 브랜드뿐이야? 품질 좋고 값싼 일본 운동화를 수입해서 팔면 대박나지 않을까? 바로 이 생각이었죠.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생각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그냥 바로 행동에 옮깁니다. 무작정 일본으로 날아가서 오니츠카 타이거라는 회사를 찾아가요. 거기서 어느 회사에서 오셨죠? 하고 물으니까 그 자리에서 블루 리본 스포츠라는 이름을 지어내버려요. 와, 진짜 그 배짱 하나로 첫 계약을 따낸 겁니다. 하지만 나이트 혼자서는 어림도 없었죠. 그에겐 동료, 팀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처럼, 아니 자기보다 더 신발에 미쳐 있는 사람들을 찾아 나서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런 사람들을 슈독이라고 불렀어요. 말 그대로 신발에 인생을 바친 사람들. 신발을 만들고 팔고 디자인하는 일에 완전히 미쳐 있는, 그냥 눈 뜨면 신발 생각만 하는 그런 사람들이요. 그의 초창기 멤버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두 사람을 꼽자면요. 바로 이분들입니다. 먼저 그의 대학 시절 육상 코치였던 빌 바워먼. 이분은 진짜 혁신의 천재였어요. 어떻게든 신발을 더 가볍고 빠르게 만들려고 별짓을 다 했죠. 그리고 첫 정직원이었던 제프 존슨. 이 사람은 신발 파는 걸 무슨 종교적인 사명처럼 여겼어요. 자, 바로 이 지점이 나이키 초창기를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진짜 아이러니하거든요. 회사는 미친 듯이 성장하는데 동시에 매일매일이 파산 직전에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았다는 거죠. 상상해보세요. 매년 정말 단 한 해도 빠짐없이 매출이 두 배씩 뛰는 거예요.
숫자로만 보면 이건 뭐 완벽한 성공 신화죠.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성장을 하면 할수록 돈이 더 필요했거든요. 재고는 쌓아야 하고 주문은 더 많이 넣어야 하니까요. 버는 족족 다 사업에 쏟아 부어야 했으니 회사는 항상 현금이 바닥인 상태였던 겁니다. 정말 아슬아슬하게 하루하루를 버틴 거죠. 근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자신들의 유일한 공급처였던 일본의 오니츠카가 뒤통수를 치기 시작한 겁니다. 일부러 물건을 늦게 보내고 몰래 다른 유통업자들을 만나고 나중에는 아예 계약을 끊고 블루리본이 닦아놓은 길을 날로 먹으려고까지 했어요. 그야말로 사면초가였죠. 공급은 끊길 위기, 회사는 망하기 직전. 이제 나이트와 팀원들 앞에는 두 가지 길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모든 걸 포기하던가 아니면 이판사판으로 우리만의 것을 만들던가. 이때부터의 과정이 정말 전형적인 스타트업 스토리 그 자체입니다. 완전 혼돈과 창의성의 결정체죠. 오니츠카랑 관계가 박살나니까 당장 우리 브랜드를 만들어야 했고요. 이름은 직원 제프 존슨이 꿈에서 승리의 여신 니케를 봤다며 제안했죠. 로고는요? 동네 디자인과 학생한테 그냥 뭔가 움직이는 느낌으로 만들어주세요 하고 부탁해서 받은 거예요. 그 비용이 단돈 삼십오 달러였습니다.
바로 이 로고 스우시입니다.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로고 중 하나가 됐죠. 이게 단돈 삼십오 달러에서 시작됐다는 사실은 와, 정말 전설적인 브랜드는 거창하게 태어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절박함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혁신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공동 창업자 빌 바워먼, 이 괴짜 천재가 또 한 건 하죠. 아내의 와플 기계를 보고 영감을 얻어서 거기다 고무를 부어버린 거예요. 부엌은 고무 타는 냄새로 난리가 났겠지만 바로 이 사건 덕분에 육상계의 판도를 바꿔버린 혁명적인 와플 밑창이 탄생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대체 왜 오십 년도 더 된 이 옛날 이야기가 지금을 살아가는 창업가들에게 이렇게까지 큰 영감을 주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핵심 교훈이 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이겁니다. 돈이나 유행을 좇지 말고 당신이 진짜 사랑하는 일에서 시작하라는 것. 필 나이트는 그냥 달리는 게 좋아서 이 모든 걸 시작했어요. 이 순수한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돈만 보고 시작했더라면 진작에 포기했을 그 끔찍한 시간들을 버텨낼 수 있었던 거죠. 두 번째는 바로 실행력입니다. 이 책은 어떻게 실행하는가에 대한 교과서나 마찬가지예요. 필 나이트는 아이디어가 떠오르자마자 비행기표를 끊었잖아요. 완벽한 계획을 기다리지 않았어요. 일단 부딪히고 허세도 좀 부리고 어떻게든 되게 만들었죠. 나중에 나이키의 슬로건이 된 Just do it 정신 그 자체였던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들은 단순히 신발이라는 제품을 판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승리라는 아이디어, 도전이라는 정신을 팔았어요. 사람들은 나이키 신발을 사는 게 아니라 나이키가 상징하는 그 문화와 정신의 일부가 되고 싶었던 거죠. 이게 바로 브랜딩의 핵심입니다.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한때 갑의 위치에서 나이키의 목숨줄을 쥐고 흔들었던 그 회사, 오니츠카 타이거. 지금 나이키의 매출은 그 회사의 백 배가 넘습니다. 정말 엄청난 역전극이죠.
나이키의 이야기는 결국 이걸 증명합니다. 세상의 판을 바꾸는 위대한 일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이 전부 그거 미친 생각이야 라고 비웃는 데서 시작된다는 걸요. 자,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머릿속에 잠자고 있는 미친 생각은 무엇인가요?